아, 오늘은 날씨가 <laughs> 그냥 좋은 게 아니라 와, 이렇게 좋아가지고요. 날씨를 <laughs> 보면서 와, 좋다. 좋다. <laughs> 이렇게 칸트가 삶을 마감할 때 했던 말이 그냥 아, 좋다 라고 하거든요. 그냥 좋다. 그 외에 말이 없었다 그래요. 오늘 날씨가 딱 그렇지 않은가 싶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좋은 날씨에는 명상하기에도 딱 좋은데요. 예, 어떤 컨디션으로 하루를 좀 이제 마감하셔야 되는 그 중간에 있죠. 점심 드시고 저녁 준비하는 그래서 하루 일과를 서서히 서서히 마무리하는 요 시간이 어떻게 보면 조금 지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좀 이제 일이 휙 막 휘리릭 지나갔다면 좀 편안하다 이런 느낌을 가질 수도 있는데요. 이때 잠시 편안하게 앉아서 명상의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만이 나를 행복하게 하고 나만이 나를 괴롭게 만든다라고 하는데요. 내가 떨군 씨앗에 대해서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누구도 선택할 수 없다 하는 내용을 선택하게 강요할 수는 없다. 알려줄 수는 있지만 아는 상태에서 선택하는 건 또 나 자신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참 어디에도 기댈 수 없이 혼자 가기 때문에 수타니파타에서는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도 그 여인 3명이 무덤까지 가서 막 다시 부활하시는 걸 찾겠다 했지만 찾지 못하고 그냥 혼자 삶을 마감하시죠. 그래서 누구나 다 죽음을 같이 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혼자 왔다가 혼자 지나가는 삶인데 거기에서 모든 걸 내가 선택하는 대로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어떤 면에서는 좋기도 하고 또 어떤 면에서는 참 부담되기도 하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시밭길을 선택할지 꽃길을 선택할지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다 보니까 정신분석이나 심리학에서 얘기하는 게 가시밭길 길을 가는 거는 감정과 욕구와 욕망을 무조건 따라가는 거다. 이게 모든 종교서나 경전이나 뭐 심리학, 철학에서 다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반대로 그걸 잘 조절해서 이타적이기도 하고 나눔도 잘 행하고 베품도 잘 행하고 이렇게 되면 그러면 그거는 반드시 꽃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라는 거를 얘기해 주고 있거든요. 내가 뿌린 씨앗이 지금은 힘들고 괴롭지만 정말 인내해야 되고 이해할 수 없지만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그 마음으로 어떻게든 이를 악물고 지나가는 그 길이 될 수는 있지만 그 길이 결국은 나에게는 10년, 20년, 30년 후에는 꽃길이 될 수도 있고요. 지금 당장은 시원하고 지금 당장은 만족하고 내가 이긴 것 같기도 하고 인정받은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뿌듯하고 우위에 쓴 것 같지만 사실상 뭔가 뒤에서 찝찝한 느낌이 있을 때는 내 욕구나 욕망과 감정이 앞선 상태고 그걸 만족하기 위한 선택이었잖아요. 그럼 나도 모르게 찝찝하게 뭔가 가시밭길이 남겨질 것 같은 가시밭길이 나를 기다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게 되죠. 예를 들면 아주 작은 예로는 누군가와 약속을 했는데 그 사람과 얘기하는 게 조금 부담되기도 하고 마음이 무겁고 이러면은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죠. 뭐 갑자기 설사가 났다. 갑자기 집에 누군가 찾아왔다. 뭐 그래서 당신한테 전화도 못하고 연락도 못하고 못 만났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당장은 어떻게 그 불편한 상황을 면하는 것 같지만 어려운 상황을 면하는 것 같지만 상대방은 온전히 떠나버리겠죠. 지금 당장 그렇게 일어나는 그런 어떤 말도 안 되는 핑계들 때문에 나한테 그렇게 할 정도로 저 사람은 성의도 없고 나에 대한 믿음도 없고 따뜻한 마음이 없구나. 그러고 그냥 선을 긋고 가버리면서 내 인생에서의 인간관계는 가시밭길로 가게 돼버리잖아요. 근데 내가 좀 어렵고 힘들고 좀 버겁더라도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 정도는 내가 배려할 수 있겠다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면 상대방은 감동받게 되고 이제 그 사람에게 마음을 떠나지 않게 되는데요. 특히 문자를 보내거나 카톡을 하거나 이메일을 할 때 그 호칭도 없이 그냥 보내시는 분들이 있죠. 그냥 자기 할 말 뚝 해버리고 마는. 이거는 대단한 용기라는 생각이 막 들어요. 그걸 딱 보는 순간 그냥 뭐 대답은 해주고 나에 대해서 그냥 뭐 거칠지 않게 그냥 따뜻하게 대해주지만 마음속에서는 이미 거두어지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호칭도 없이 자기 할 말을 그냥 뭐 뚝 해버리고 그게 아무리 친절한 듯하고 뭔가 나누고 베푸는 듯한 말투여도 그 호칭도 없이 보낸다는 거는 이미, 그래서 그 꽃에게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뭐 의미가 없었다가 이름을 불러주는 그 순간 의미가 생겼다 뭐 이런 것처럼 <laughs> 김춘수 선생님의 꽃이라는 것처럼 뭔가 그 호칭을 부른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가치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이 내 이름을 다 알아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가치가 있다. 그래서 학교 강의를 하는데도 상대방에게 호칭을 부르지 않고 뭔가 자기가 할 말만 전한다 그러면 아, 학생들이 믿지 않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반대로 유진희 교수님, 정화예대요. 작가님이기도 했지만 유진희 교수님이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제 친구 경미라고 또 초등학교 선생님이 있는데요. 학생들이 좋아하고 부모님들이 좋아하고 감동받아 하는 교수와 강사와 모든 선생님의 기본이 상대방의 호칭을 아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그걸 아주 친근하게 하고 따뜻하게 하고 진정성 있게 불러주는 그 마음, 그게 기본이 돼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호칭만으로도 이미 나는 가시밭길을 만들고 있는데 나는 잘 나누었다, 나는 잘 도와주었다는 착각 속에, 그리고 나의 오만함과 교만함을 보지 못하고 그냥 그 게으름을 보지 못하고 내 앞날은 꽃길이 열릴 거야 라고 이렇게 착각하게 되기도 하죠. 그래서 요즘은 전화보다 카톡이나 문자나 이메일 같은 게, 특히 이메일도 잘 안 하고 카톡이나 이런 걸 많이 하잖아요. 그때 호칭을 정말 진정성 있게 다정하게 겸손하게 겸허하게 부르시는 분들은 아마 많은 부분에 있어서 혜택이 있을 거예요. <laughs> 사람들이 아마 마음을 먼저 열 거고 많이 따뜻하게 다가갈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큰 것까지 음식을 선택한다거나 일에 있어서의 모두를 위한 선택을 한다거나 상황에 있어서의 나의 이익보다는 상대방의 나의 이익이나 편안함보다는 상대방의 편안함과 이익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마음이 있다면, 그렇다면 그 가시밭길은 사라지고 꽃길이 시원하게 아주 향기롭게 따뜻하게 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건 다 또 어떻게 보면 다행인 게 우리가 선택하는 거고 나 자신밖에 선택할 수 없으니까 어떻게 보면 좀 다행인 면도 있어요. 그래서 나는 어떤 꽃길을 선택하고 있는지, 아니면 혹시 나는 이게 꽃길이라고 생각하지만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이미 가시밭길이 열려서 나랑의 소통의 관계가 끊어져 버린 그런 관계가 있는, 또는 일에서나 뭐 어떤 상황에서나 이미 그렇게 어려운 가시밭길로 가고 있는 건 아닌지 좀 섬세하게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해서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등을 쭉 펴시고 턱을 당기고 명상에 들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명상의 시간을 갖고 내 몸이 바로 설 수 있도록 요가나 운동이나 내 필요한 움직임을 갖는 건 눈을 뜨고 움직이는 그 순간은 괴로움이라는 가시밭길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그 인내와 지혜로운 시간을 가졌던 그것은 하루를 또 1년을 평생을 건강하고 바르고 활기차게 만들어주는 힘을 갖게 합니다. 먹으면 안 되는 걸 먹고 해야 될 걸 하지 않으면서 마음의 부담으로 갖고 있고 내 생각과 말과 행동의 습관을 바꿔야 함에도 그것을 바꾸지 못하고 그저 마음으로만 꽃길을 바라고 있다면 가시밭길을 만들고 있는 내 말과 행동과 생각의 습관이 자연스럽게 꽃길로 가게 될 수는 없습니다. 나의 의지와 인내와 반복되는 습관 속에 내가 원하는 꽃길은 만들어집니다. 노란 꽃, 흰 꽃, 붉은 꽃, 핑크색, 그 각양각색의 꽃길이 만들어지는 건 일순간에 숨 쉬고 만들고 또 내려놓는 그 씨앗들, 그 씨앗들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꽃길로 인해서 나는 꽃의 아름다움과 향기로움과 그 풍요로움을 맛볼 수도 있고 조금의 인내심과 고민과 이타적인 마음을 갖지 않음으로 인해서 꽃길로 만들 수 있는 그 순간을 가시밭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지는 나만이 알 수 있습니다. 나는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가? 어떻게 하면 꽃길과 같이 아름다운 길을 만들 수 있는가를 잘 정리해 보셨으면 합니다.
등을 바로 펴고 심장에 새겨진 가시밭길을 만드는 어두운 그리고 어려운 습관들은 없는지 그것들을 아낌없이 걷어내고 나의 내면에 있는 고요하고 따뜻하고 신성한 그 꽃길을 만드는 그것만이 존재함을 믿고 그 마음에 기댑니다. 심장에 꽃길이 가득할 수 있는 꽃씨를 뿌립니다.
남은 시간 편안하게 좋은 저녁 되셨으면 합니다. 이번 주 일요일 특강은 없고요. 그 다음 주 일요 특강이 있고 이미 어제 오셨던 분들은 11월 달 거를 막 예약하고 가셨는데요. 요즘은 부부가 그렇게 많이 오세요. 그래서 특히 남자분들, 직장인분들이나 연세 좀 드신 분들은 몸이 좀 불편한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와서 몸 푸시고 땀 좀 내시고 그것도 이제 안쪽까지 숨을 좀 쉬면서 혈압이라든지 고지혈이나 당뇨나 뭐 이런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증상들을 또 특히 오십견 있는 분들이나 허리 아프신 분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간을 이렇게 부부가 같이 하시는 모습을 뵈면 문화센터에도 요즘은 부부들이 많이 찾아오시고요. 특히 이번 학기부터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정말 보기 좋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부부가 함께 오셔서 마사지도 좀 하실 수 있고 서로가 서로에 대한 어떤 아픈 부분들에 대해서 아, 여기가 이렇게 안 좋구나, 여기가 안 좋구나 하면서 서로 이렇게 보다듬는 모습도 굉장히 아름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 말고 다음 주에 오실 수 있는 분들은 미리 말씀을 좀 해주시면 자리를 마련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번 주에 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다시 한번 <laughs> 고민해보고 아마 불가능할 것 같아요. 어제도 말씀은 드렸는데요. 그래서 만약에 가능해지면 뭐 한두 분이라도 오시면 할 수 있도록 갑자기 하게 됐어요. 뭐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상황은 우선은 어렵지만 가능하면 말씀드리겠습니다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좋은 저녁 되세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켰는데도 함께 들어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저녁 되세요.